비행기를 타면 이렇게 안내 방송이 나오죠. 비행기가 이륙하기 전에 반드시 이 안내 방송에서 이런 안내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핸드폰, 셀폰을 전원을 꺼주시든지 아니면 비행 모드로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셀폰을 각자가 비행기 안에서 켜고 있으면 기장이, 기장이 관제탑과 계속 연결이 되어서 관제탑의 컨트롤을 받아야 되는데 비행기 안에서 사용되고 있는 셀폰 전파가 혹시 방해가 될까, 그러니까 안전사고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화기를 꺼달라고 아니면 비행 모드로 바꿔달라고 부탁을 하는 것이죠. 이제 비행기가 도착지에 착륙을 하게 되면 또 안내 방송이 나오죠. 그 안내 방송은 바로 전화를 이제 켜도 됩니다. You can turn on your cell phone. 아, 전화 통화를 해도 되고 인터넷을 해도 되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하라고 하는 그런 안내 방송이 나옵니다. 그 안내 방송이 나와서 사람들마다 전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셀폰을 켤 때에 상단에 보면 전화가 연결이 되기 전에 이렇게 서칭 점점점 모양이 뜹니다. 이 서칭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찾는다, 찾는다는 뜻이에요. 찾고 있다. 현재 진행형 서칭, 찾고 있다. 무엇을 찾을까요? 연결을 찾는 것입니다. 연결되기를 찾는 것입니다. 기착지에 도착한, 착륙한, 그래서 켠 전화기만 찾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아니 이 지구촌을 살아가는 수십억의 인구들은 오늘도 무엇인가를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무엇을 찾습니까? 연결을 찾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의 연결을 찾습니다. 어떤 사람은 연인을 찾고, 어떤 사람은 성공을 찾고, 어떤 사람은 돈을 찾고, 또 어떤 사람은 직업의 기회를 찾고, 여러 가지를 찾습니다. 이 전화기를 비행기가 착륙하자마자 틀 때에 서칭 모드에 들어가는 것처럼, 그리고 이 전화기를 켜는 것 자체는 무엇입니까? 왜 전화기를 켭니까? 누군가와 연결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혼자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무인도에 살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와 연결되어야만 삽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루어져 가고요. 그 연결을 우리 인간들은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 아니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영적 인사이트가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사람이 사람과만 연결되어서 살 수 없다. 사람이 사람과만 연결되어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채워줄 수 있는 것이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공급할 수 있는 것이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 말이 있죠. 돈으로 집을 살 수 있어도 가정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시계는 살 수 있어도 돈으로 시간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어도 돈으로 잠은 살 수 없으며, 돈으로 음식은 살 수 있어도 돈으로 입맛을 살 수가 없다. 돈으로 의사는 살 수 있어도 건강은 살 수 없으며, 돈으로 직위는 살 수 있어도 존경은 살 수 없다. 돈으로 피는 살 수 있어도 생명은 살 수 없으며, 돈으로 관계가 시작될 수 있지만 사랑은 살 수가 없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사람이 사람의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시켜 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사람은 즐거움을 줄 수 있어도 기쁨을 줄 수 없습니다. 사람은 편안함은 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평안, 샬롬을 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얼마간의 휴식을 돈을 주고 제공받을 수 있고 돈을 받고 제공할 수 있지만 영원한 안식을 줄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 사람의 질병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영원한 생명을 사람이 줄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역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과 인간이 어떻게 접속을 하고 하나님과 어떻게 연결이 될 수 있을까요? 인터넷을 연결 접속하면 됩니까? 전화기를 켜면 될까요? 아니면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사용하면 하나님과 연결이 됩니까? 아니에요. 전화기도 아니고 인터넷도 아니고 소셜 플랫폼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너무나도 좋은 하나님과의 연결고리죠. 전화기는 배터리가 나가면 못 써요. 전화기 또 잃어버리면 못 써요. 인터넷 접속도 상태가 안 좋으면 연락이 두절이 돼요. 우리 사모님 기도하실 때에 이 음향이 접속이 됐다 끊어졌다 이러죠. 그 사람이 하는 일이에요.
소셜 미디어도 멤버십에 가입하지 않으면 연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기도는, 기도는 하루 스물네 시간, 주 칠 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일 년 열두 달 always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통화 중 신호를 우리들에게 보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바빠서 자리를 비우시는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대신하여 어떤 사람을 receptionist, 리셉션 데스크에 앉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항시 대기 중이십니다. 항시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십니다. 항시 두 팔을 벌리고 우리를 맞이하고 우리와 연결되기를 기다리고 계신 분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이거, 이러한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는 채널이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세상에서 너희가 인간 세계에서 돈으로 해결할 수 없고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것을 내가 해결해 줄 수 있으니 나와 접촉하자. Are you searching? 무언가를 찾고 있느냐? 너에게 필요한 것은 나와의 만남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다시 한번 읽어보자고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아멘. 여기서 주님은 멈추지 아니하시고 계속 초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애송하는 말씀이죠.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 다 같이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채널이 스물네 시간 주 칠 일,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열려 있어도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첫 마디를 꺼내야 되는지, 어떻게 그분과 연결이 되면 어떻게 그 대화를 이끌어 나가야 되는지, 이게 이제 오리무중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그걸 몰랐어요. 그래 오죽 답답하면 선생님 요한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준 것처럼 우리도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과 연결이 될 때 그 연결점에서, 그 시발점에서 어떻게 하나님과 대화가 이루어져야 되는지 주님께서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그분과 어떻게 대화를 하는지, 어떻게 기도를 하는 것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 첫 마디로 하신 말씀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랬어요. 너무너무 좋은 말씀이죠. 여러분, 기도를 누구에게 합니까? 목사님에게 합니까? 장로님에게 합니까? 권사님에게 합니까? 대통령에게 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에게 하는 거야. 할렐루야. 무슨 말이에요? 인격 대 인격의 만남이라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이 대화하듯이, 아버지와 딸이 연결하듯이, 아들이 아버지에게, 딸이 아버지에게 대화를 신청하듯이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할 때 우리의 아버지, 인격체이신 아버지, 기계가 아니에요. 아버지께 요즘에 전화를 하다 보면 답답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은행에 전화하죠. 디엠브이에 전화하죠. 공공기관에 전화하죠. 시청에 전화하죠. 사람이 나오는 법이 없어요. 전부 뭐가 나와요? 기계가 나와. 기계가 나와. 그게 뭐예요? 인터넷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인터넷, 거기에 채팅방이라는 것이 있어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 사람이 나와서 무엇을 도와드릴까 하는 게 아니라 전부 로봇, 에이아이, 인공 로봇, 인공 보트가 나와서 How can I help you? 어떻게 도와드릴까? 내가 누군가 사람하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한참 빙빙 돌다가 한참 만에 겨우겨우 인내의 결실로 사람 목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 기도가 왜 좋은지 아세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에이아이 봇을 돌리지 않습니다. 기계로 내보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감동으로, 감화로, 말씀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에이아이를 돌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직접 우리의 대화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 스스로의 이름에 대해서 굉장한 가치를 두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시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분이 그, 그분의 이름을 걸고 나와 여러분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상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걸고 자기의 명예를 걸고 우리의 안전보장과 우리의 미래, 우리의 구원에 책임을 지시기를 원하십니다. 목동 생활을 했던 다윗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다. 자기 이름 때문에 그분의 명예를 걸고 나를 인도하신다. 그분이 여러분과 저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이름이 존중을 받아야 되고 그분의 이름이 구별되어야 되고 그분의 이름과 다른 여타의 이름과 비교할 수 없음을 고백함으로 내 이 기도조차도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하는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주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말할 수가 있죠. 나라가 임하시오며, 주님께서 이 세상에 왜 오셨어요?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오셨지만 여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아름다운 교회가 왜 세워졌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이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왜 구원하셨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여러분의 나와 여러분의 내면 세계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원하신 것이었고요. 그리고 그분의 뜻, 내 뜻이 아닌 그분의 뜻, 우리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이끌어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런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기도한 이후, 그 이후에야 비로소 우리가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하루분의 양식, 육신의 양식뿐만 아니라 영적인 양식, 일용할 양식을 구한다는 것은 우리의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될 수 없다는 아름다운 고백이고요. 죄의 문제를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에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담당하시고 십자가의 보혈을 흘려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처럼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여기까지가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예요. 주기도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오늘 마지막 여덟 번째 마지막 피날레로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요 내용은 괄호 안에 있어요. 성경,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에 보면 나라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이것을 왜 괄호에다 넣었을까? 이것만 가지고 또 몇 시간을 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한마디로 말하면 이 괄호 안에 있는 내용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처음에 기도를 가르쳐 주셨을 때에 가르쳐 주신 말씀이 아니에요. 성경 그 당시에는 인쇄술이 없었기 때문에 전부 사람들이 또 서기관들이, 예, scribe들이 필사를 했어요. 전부 베껴 적었어요.
후기에, 초기 아니라 후기에 필사자들이 이 내용을 삽입한 것입니다. 그럼 성경의 오리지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닌데 필사자가 임의로 넣었다면 이거 성경적이 아니네요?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닌데 왜 들어갔죠? 그러면 그거 빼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고집을 한다면 할 말이 없겠습니다만은 그분에게 제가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사도신경이라는, 사도신경이라는 말이 성경에 있습니까? 사도신경이라는 말을, 단어를 성경에서 보신 분 있으세요? 근데 왜, 예? 사도신경이라는 말은 성경에 없습니다. 신학적인 용어예요. 왜 합니까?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 때마다 왜 합니까? 사도신경에 있는 모든 내용은 다 성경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삼위일체라는 말을 성경에서 보신 분이 있어요? 삼위일체, 트리니티, 성경에 없어요. 신학적인 용어입니다. 우리의 신앙 표현의 용어입니다. 왜 합니까? 삼위일체라는 말을 우리가 왜 써요? 성경이 삼위일체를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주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 아닌데 왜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 이 고백을 합니까? 성경이 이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아, 이 마지막 괄호 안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송영이라고 해요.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끝이 났어요. 여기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늘상 모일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늘 드렸던 이 doxology, 송영, 이 송영, 높여 부르는 이 송영, 이 doxology라는 말은 헬라어 독사에서 나죠. 독사라는 말이 영광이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찬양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송영은 예배를 시작할 때 부르기도 하고 예배 마칠 때 송영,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에 있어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 다윗이 기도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가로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의 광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이김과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유의 머리심이니이다. 아멘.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시편 칠십이 편 십구 절에 시작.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필하다. 기도할 때마다, 기도를 필할 때, 기도를 마칠 때 doxology, doxology, 송영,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다 하나님께 속하였습니다. They all belong to you. 그런데요, 디모데전서 신약에도 있어요. 만세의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다 같은 맥락이에요. 유다서 마지막으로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만고 전부터 이제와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게 doxology, 송영입니다. 주님께서 여섯 가지 제목을, 기도 제목을 주셨지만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늘 이 주기도를 올리면서 마침표를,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것을 기도의 마침본으로 period, 마침표가 찍기 전에 올렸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근데 한 가지 이제 기왕 얘기가 나왔으니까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요즘 번역 성경에는 대개라는 단어가 없어요. 옛날 개역 성경에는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그 대개의 뜻이 뭐예요? 그 대개. 대충? 대충입니까? 모두입니까? 정확하게 성경을 보자고요. 헬라어 성경에 보면 호티라는 단어로 사용됐어요. 이 호티라는 단어가 어떻게 직역이 되냐면 왜냐하면 그렇게 직역이 됩니다. 영어로 for, 영어 성경에 보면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Because 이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여섯 가지 기도 제목을 올렸습니다. 왜냐하면 왜 우리, 우리가 여섯 가지 기도 제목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아버지께 드립니까? 왜냐하면 나라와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다 아버지께 속하였고 아버지의 영광과 아버지의 이름과 아버지의 권세를 위하여 존재할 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권세와 능력과 영광이 아니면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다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 고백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무엇을 찾고 계십니까? 저는 압니다. 구체적인 것은 모르지만 여러분이 다 모든, 모두가 저를 포함해서 뭔가를 찾고 있어요. 그 여러분이 찾고 있는 것이 사람이 채워줄 수 있는 것이라면 사람과의 관계를 계속 추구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사람이 해결할 수 없고 사람이 채워줄 수 없는 것이라면 하나님 밖에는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 없습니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의 연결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 우리의 기도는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할 것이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니면 여러분과 저의 소원과 연결이 어디에서도 찾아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경배 찬양팀이 함께 불렀던 찬양이 참 은혜가 돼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얼마나 좋습니까? 세상에서 답을 다 얻지 못해도, 세상에서 여러분이 잡고자 하는 것, 찾고자 하는 것을 찾지 못해도 스물네 시간 주 칠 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우리들에게 두 팔 벌리고 귀를 기울이시고 내게 오라고 초대하시는 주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너무 힘들고 고단하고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주님께서 나와 여러분의 참 소망이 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하나님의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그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를 바라고 원하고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가 to be continued, 계속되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스토리를 경험하고 만들어낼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Above all.